안녕하세요. 금손햄찌입니다. 자, 오늘은 매번 구만 그렸잖아요. 그래서 구만 그리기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오늘은 구랑 좀 비슷한 모양인 소금빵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그리기 전에 복습을 하자면 원을 그렸었고, 그리고 해의 방향을 정했죠? 빛의 방향. 빛이 여기서 온다고 하면 빛이 제일 많이 받는 부분, 여기가 제일 밝을 것이고, 그 다음으로 그라데이션이 계속 지면서 해 반대쪽에 이렇게 그림자가 생긴다를 배웠어요. 그리고 그림자 바닥에 비치는 빛이 살짝 튕기면서 여기에 살짝 반사광이라는 게 생기는 거를 배웠습니다. 이거는 해 쪽으로 갈수록 점점 어두워지는데 이거를 명암이라고 불렀어요. 여기까지 기억하시나요? 자, 이것만 기억 한 번 더 해보시고 이번에는 소금빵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명암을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넣기 전에 명암보다 더 중요시 되는 거는 일단 형태를 잘 잡아야 되는데요. 형태를 한번 잡아볼게요. 소금빵은 울퉁불퉁하게 생겼지만 일단 간단한 도형으로 먼저 봐보자고요. 간단한 모형으로 보면은 우리는 이제까지 동그라미를 그렸지만 소금빵을 보면 좀 넓적한 원형처럼 생겼습니다. 사진을 띄워드릴 텐데요. 사진을 보시면 좀 이렇게 넓적한 동그라미를 볼 수 있어요. 형태를 관찰할 때는 좀 간단한 도형으로 보는 게 중요합니다. 디테일하게 울퉁불퉁한 부분부터 보게 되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잡아보고요. 자, 이 동그란 형태에서 소금빵이 요렇게 흘러요. 자, 입체적으로 보자면 이렇게 동그란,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동그랗게 흐른단 말이죠. 이 동그랗게 흐르는 거를 잘 관찰하시면서 이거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찍찍 끄서버리면 평면적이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원형이, 이 굴곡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다시 이렇게 그림을 보면 가운데에 크게 동그랗게 하나 놓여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눠서 이쪽에도 나눠져 있고 끝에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겹쳐져서 더 뒤쪽에 있다는 거를 우린 두 번째 시간에 배웠어요. 배치인데요. 여기 앞에 있는 동그라미 때문에 요 뒤에 있는 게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보이면서 이게 조금 더 뒤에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죠. 이런 원리를 우리 배웠으니까 그리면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모양을 이제 형태를 지금 다듬어 주는 겁니다. 형태를 완벽하게 다듬은 후에 명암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형태를 다듬었습니다. 지우개를 사용하실 분들은 지우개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오늘 지우개는 그냥 사용 안 하고 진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그림자를 잡아줍시다. 여기가 제일 우리 배운 대로 한번 해봅시다. 편하게. 여기서 빛이 온다고 생각하고 바닥에 그림자가 집니다. 그림자가 지겠죠? 더 이렇게 저는 좀 거칠게 하지만 좀 더 부드럽게 진행하셔도 돼요. 그림자를 잡아준 다음 이제 명암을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조금 넓적하게 되어 있는데 더 둥글게 하려면 이렇게 곡선을 강조시키면 되겠죠. 이것도 구랑 똑같아요. 이쪽에서 이제 한 덩어리만 볼게요. 이 한 덩어리만 보면 이쪽에 빛이 비치고 이쪽이 어둡겠죠. 그러니까 이 어두운 부분을 먼저 잡아줍니다. 여기가 이렇게 어둡겠죠. 그리고 여기도 한 덩어리를 보자면 위가 밝고 여기가 어두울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한 덩어리 보면 이 부분이 어두울 것 같습니다. 원이랑 그렇게 다를 게 없죠. 이렇게 덩어리를 모두 어두운 부분을 먼저 잡아보세요. 그리고 이쪽에 끝에 반사광이 있을 거고요. 이 부분은 더 진해질 겁니다. 이 끝부분이 물체와 지면이 닿는 부분이 더 진하겠죠? 더 빛이 들어올 공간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땅에 딱 달라붙어 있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반사광이 있다는 걸 생각하고 이쪽을 조금 더 어둡게 진행해 줍니다. 점점 더 입체적으로 변하죠? 입체적으로 변하는 걸 확인해 주세요.
여기도 너무 밝으면 어색하면 연필에 힘을 빼고 조금 더 넣어줍니다. 우리 그 작은 그림자 생각나나요? 이 덩어리와 이 덩어리가 이렇게 합쳐지는 부분, 요 사이에 작은 그림자를 넣어주면 얘네들이 조금 더 잘 붙어있다 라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은 처음에 그렸던 이 동그라미보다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보이죠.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소금빵의 디테일, 소금빵에는 소금이 되게 두껍게 큰 결정이 올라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큰 결정 이렇게 몇 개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빵의 질감. 빵의 질감 같은 거는 이제 지금 만약에 부드럽게 진행했다면 지금 손으로 한번 문질러 볼까요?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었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만의 자유로운 표현인데 부드럽게 이렇게 진행했다면 여기에 살짝 살짝 빵이 이렇게 흐름 있죠? 밀가루의 결을 이렇게 가볍게 넣어주면 조금 더 소금빵의 느낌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감을 좀 넣어주는 거죠. 매번 구로 하니까 재미없었죠. 오늘 한번 이 소금빵 한번 그려보면서 재미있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연필로 하는 게 좀 이제 흑백이 좀 재미없다 하시는 분들은 색연필로 색을 넣어서 해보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이제 아이패드 있으신 분들도 꼭 굳이 연필과 스케치북 아니어도 아이패드로 진행해도 재미있을 거예요. 한번 재밌게 해보시고요. 해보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햄린이들. 안녕!